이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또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배은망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은망덕이란 남에게 입은 은혜를 저버리고 배신하는 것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아주 가끔씩 이런 일을 경험합니다. 나는 마음을 다해서 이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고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힘을 다해서 섬긴다고 섬겼는데 그렇게 호의를 받은 사람이요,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아쉬운 얘기를 하면서 감사가 아니라 불평을 늘어놓을 때, 이게 뭐지? 나는 정말 이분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섬긴다고 섬겼는데 감사가 아니라 불평을 늘어놓을 때 적잖이 당황하게 됩니다. 그럼 그럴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게 뭐지 도대체? 이런 일이 가능한가? 할 정도로 당황할 때 말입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에 되게 불편하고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다못해 개와 고양이도 주인이 사랑을 주면 얼마나 저들이 주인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또 베푼 사랑에 막 이게 막 그 있잖아요. 막 그런 거 없어요? 막 이렇게 해요. 막 엄청 막 앵기고 막 달라붙고 주인이 어떤 상황인지 눈치도 살피고 막 예쁜 짓을 합니다. 근데요, 사람은 고마움을 잘 모를 때도 있고요. 또 은혜를 갚지 않아요. 그래서 검은 머리 짐승 거두는 게 아니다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비슷한 맥락이거든요. 다윗이 베푼 호의를 헌신짝 버리듯 하는 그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입니다. 나발이에요. 성경은 그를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25장 2절과 3절을 보시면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나발은 큰 부자인데 완악하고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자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그에게 다윗이 자신이 데리고 있던 소년을 보내요. 그러면서 좀 부탁을 하는 거죠. 계속 도망자의 신세로 지내니까 얼마나 여러 가지로 이런 음식이나 상황이나 이런 게 얼마나 쉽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중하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나발의 양떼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침략받지 않도록 우리 내가 데리고 있는 소년들이 당신들의 양떼를 지켜주었으니 우리에게 좀 먹을 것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요청을 해요. 그러면 나발이 다윗을 모를 리는 없죠. 이스라엘 사람인데 갈렙 족속 아닙니까? 그 유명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0절과 11절인데요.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굉장히 경멸하는 표현입니다. 나발이 다윗을 아래로 보는 거예요. 뭐 주인에게서 떠나는 종들이 있다는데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사울에게서 떠나는 다윗을 표현해서 빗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무례하게 이야기하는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을 향해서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때 다윗이 굉장히 분노해요. 너는 가만두지 않겠어. 응? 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다윗이요, 지금 우리가 읽은 이 25장 말씀 앞에 뭐가 있죠? 24장. 25장 뒤에는요? 26장. 24장에 또 26장에 이런 일이 있어요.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닐 때에 다윗이 사울을 단칼에 해칠 수 있는 기회가 24장에도 기록되어 있고 26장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죠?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기회라고, 허락만 하시면 한 칼에, 칼을 두 번 할 것도 없고 한 칼에 우리가 사울을 잡겠습니다. 오케이 사인만 해주십시오. 오케이만 해주시면, 눈만 한번 깜빡 해주시면, 고개만 한번 끄덕 해주시면 우리가 바로 해결하겠습니다라고 다윗의 부하들이 이야기하는데 다윗이 뭐라고 하죠?
우와, 맞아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를 괴롭혀도, 아무리 나를 해치려고 해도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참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두 번이나. 근데 오늘 25장 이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딱 들어가 있는 이 말씀에 다윗은 어떤 상태에 지금 분노가 확 올라온 상태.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하냐면 나발이 데리고 있는 남자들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내가 다 죽이겠다라고 얘기해요. 얼마나 화가 나는지 아시겠죠? 얼마나 분노가 치미는지. 그러니까 이걸 볼 때는요, 사실 다윗이 사울을 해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해치지 않는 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아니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사람을 가만둔다고요? 살려둔다고요? 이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나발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의 분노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그죠? 근데 그때 이 이야기를, 이 전후 맥락을 딱 보던 나발의 하인 종이 어떻게 하죠? 그의 여주인인 아비가일을 찾아갑니다. 그럼 왜 그 나발의 종이 나발에게 가지 않고 여주인인 아비가일에게 가서 이야기를 할까요? 왜요? 네? 나발에게 이야기해봤자 나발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씨알도 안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가일에게 가서 자초지종을 다 설명하고 어떻게 다윗의 소년들이 우리 양떼를 안전하게 지켜주었는지 소상히 다 이야기하고 이렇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나발이 단번에 거절했을 뿐 아니라 굉장히 모욕을 주었다고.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 다 죽는다. 좀 어떻게 좀 해봐라. 도와달라라고 아비가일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아비가일이 어떻게 하죠? 이 위기를 직감한 아비가일이 급히 다윗을 만나기 위해서 음식을 준비해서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다윗의 이 엄청난 분노를 진정시키기 위해 지혜로운 여인으로서 사명을 다하는데요. 이 분노한 다윗의 감정을 가라앉히는 이 아비가일의 모습을 통해서 얻는 교훈 두 가지를 좀 같이 나눌 텐데요. 첫 번째 교훈은 뭐냐면 죄 용서를 구하면서 납작 엎드린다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지금 시간 싸움입니다. 그냥 어물쩍 시간 가는 거 이렇게 지체하고 있으면 다 죽음을 당할 판이에요. 죽임을 당할 판이에요. 그래서 지체하지 않고 아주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음식을 다 만들어서 자기 종들에게 앞서가라고 하고 뒤에서 나귀를 타고 따라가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오는 거죠. 오면서 오는 걸 딱 보고 바로 나귀에서 내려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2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남편 나발이 지은 죄를 자신이 지은 죄랑 동일하게 여겨요. 남편이 잘못했는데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내가 잘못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변명을 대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죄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28절에도 동일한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아멘. 28절 역시 동일하게 뭐라고 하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아비가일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꼭 우리가 다른 어떤 누군가한테 잘못했을 때 있잖아요. 실수할 수도 있고 뭐 의도를 가지고 잘못할 수도 있고, 이렇게 했을 때에 가장 먼저 취해야 하는 태도를 아비가일을 통해 배우게 돼요. 다름 아니라 뭐냐면 나의 잘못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겁니다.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잘 안 나와요. 안 나와. 우리는 종종 뭔가 잘못했을 때 모르쇠로 일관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몰라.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지? 뭐 모르겠는데. 이럴 때도 많고, 또 나의 잘못을 내가 잘못했는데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아비가일은 어떻게 하죠? 다른 사람의, 자기 남편의 잘못을 자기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거꾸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완전 다른 겁니다. 그죠? 완전 다른 거예요. 여러분, 사회를 보세요. 우리 한국 사회를 보시라고요. 정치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더라도 참 낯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이거 뉴스를 보면서 이거 애들이 보면 무슨 생각을 할까? 이럴 때가 있어요. 왜요? 무조건 한번 찔러보는 거예요. 한번 찔러보고 아니면 말고. 이게 얼마나 무례한 행동입니까? 그죠? 당신 어디 갔었다며? 당신 누구랑 함께 있었다며? 당신 어디 있는 거 봤는데? 아니면 말고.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런 게 어디 있어요? 모르쇠로 일관하는 정치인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절대로 잘못했다는 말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해요. 계속해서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기에 바쁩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를 찾기에 급급한 모습이에요. 자기 눈 속에 있는 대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찾기에 너무 급급한 거예요. 지금 아비가일은 다윗 앞에서 어떻게 하죠? 계속해서 남편의 죄를 자기 죄랑 동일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 죄를 자신에게 돌리고 나의 허물을 용서해달라고 합니다. 너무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 죄마저도 다른 사람 탓하기에 바쁜 세상 속에서 자기 남편의 죄를 고스란히 이건 내가 지은 죄입니다 라고 말하는 아비가일의 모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완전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실수할 수도 있고요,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 일이 잘못된 일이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일이라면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용서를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라면 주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일이요, 다시 새롭게 되는 가장 빠른 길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분노한 다윗을 대하는 이 아비가일을 통해 얻는 두 번째 교훈은 뭐냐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한다라는 겁니다. 아비가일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앞으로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걸 말이죠. 그래서 대의를 위해서 앞으로 큰 일을 펼치실 다윗인데 당신이 지금 이 감정이 격해져서 막 분노가 치솟아서 여기서 막 피를 보게 되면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통치할 때에 이 다 하나하나의 허물이 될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죠? 네. 그 어떤 상황이었죠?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벌일 때에 블레셋에서 지금 이게 싸우면 지금 큰일 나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블레셋의 방백들이 반대해가지고 다행히 그 고비를 넘기잖아요. 그죠? 오늘 이 같은 경우도 아비가일로 인해서 굳이 피를 보지 않아도 되는 이 상황들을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또 한번 이렇게 멈출 수 있도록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다윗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하나둘씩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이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하나님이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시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 은혜 가운데 어떻게 당신을 여기까지 지켜주셨는지 아비가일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여기까지 좀 잘 오셨는데 여기에서 흠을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마음을 진정시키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28절 29절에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하나님이 생명싸개 가운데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분노한 다윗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이 아비가일의 한마디 한마디의 말이 얼마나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의 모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일로 생명을 해하게 된다면 혹시라도 왕이 되어서 마음에 거리낄 만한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이 아비가일이 얼마나 현숙한 여인이요 지혜로운 여인인지 볼 수 있는데요. 한 번 더 이렇게 얘기해요. 30절 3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여러분, 막 격한 분노 가운데 있는 다윗에게 한마디 한마디 지혜로운 여인이 던지는 이야기를 보세요. 그 분노한 마음을 워 진정시키는 거예요.
대단한 여인 아닙니까? 오히려 감동을 받을 만큼 지혜로운 말들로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비가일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세요? 나의 아버지가 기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나의 아버지가 기뻐하신다. 나발의 이름의 뜻은요, 어리석은 자라는 뜻. 이런 말 잘 안 짓는데, 그죠? 이름이 어리석은 자, 그죠? 이름대로 살아요. 이름대로. 이름대로 살아요. 나중에 아비가일이 막 왕의 잔치같이 상 부러지도록 차려놓고 음식을 다 먹고 난 뒤에 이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 정신 차렸을 때 나발에게 이 자초지종을 다 이야기하잖아요. 남편에게. 남편의 몸이 돌과 같이 굳어져서 열흘 후에 여호와의 치심으로 죽게 됩니다. 사울 왕도 마찬가지죠. 다윗이 몇 차례 기회가 있지만 절대로 자신이 심판자로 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자라는 것을 철저히 인정하는 마음, 너무 중요합니다. 결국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이 죽은 후에 다윗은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맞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굉장히 막 분노가 치밀기도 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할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크고 작은 풍성한 은혜들이 있어요. 그 은혜들을 현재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데 그걸 혹시 우리가 가로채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다윗처럼 너무 곤고한 시간을 보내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우리가 사무엘상을 이렇게 보면요, 아, 다윗 진짜 힘들겠다. 아, 이 시간을 거쳐서 왕이 될 것 같으면 그냥 왕 안 하고 말지, 그죠? 너무 힘들어요. 이 순간순간 고비고비가 너무 많습니다. 이런 시간을 지날 때에 혹시 여러분 모든 원망과 분노를 하나님께 쏟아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나발을 통해서는 반면교사로 삼고요, 아비가일을 통해서는 정면교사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분노한 상태로 나발의 집에 찾아가다가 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들을 줄 아는 귀가 있는 거예요. 분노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들립니까, 이게? 잘 안 들려요. 사람은요, 이제 어떤 결단을 하고 딱 접근하기 시작하잖아요. 일단은 그것에 대해서 일단은 처리하고 봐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당신 말대로 할게. 인사권이 있으신 분들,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분들 가운데 인사권이 있으신 분들, 사람을 고용할 수 있고 사람을 그만두게 하실 수 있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가운데 혹 여러분의 부하 직원이 뭘 잘못했어. 뭘 잘못한 걸 알았어요. 이런저런 사람들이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아, 이 녀석이 잘못했구나. 좀 이렇게 권고사직을 시켜야 되겠구나. 뭔가 이렇게 잘 달래가지고 좀 그만두게 해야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접근하려고 하는데 알고 봤더니 잘못된 정보였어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멈춰야 되잖아요, 이걸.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이 친구는 일단은 그만두게 하고 그 다음부터. 이 스탑이 잘 안 돼요. 멈춰지지가 않는다고요. 왜냐하면 그 전에 들은 잘못된 정보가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어서 스탑이 잘 안 돼요. 얘는 그만두게 하고 혹 다음부터 이런 경우가 생길 때는 내가 한번 고려해 볼게 라고 한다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윗이 다 해치울 수 있어요. 근데 아비가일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하죠? 마음을 진정시키는 거예요. 멈출 줄 아는 거예요. 굉장히 지혜로운 여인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받을 줄 아는 다윗의 마음도 너무 귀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때에 이 소용돌이 같이 휘몰아치는 이 감정의 상황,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도 다시금 새로운 눈으로 바라볼 줄 알고 해석할 줄 아는, 너무나 복잡다단하고 힘든 상황을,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서 그 말씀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